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야외 활동과 레저 생활이 활발해졌습니다. 그만큼 부상의 빈도도 높아졌는데요. 주위에서 흔히 관절을 다쳐서 관절 내시경 수술을 하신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관절 내시경 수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관절 내시경 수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이호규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관절 내시경 수술은 어떤 수술인가요? 보통 위내시경이랑 이 대장 내시경 수술을 많이 들어봤는데요. 관절 내시경 수술은 다소 생소하거든요. 어떤 건가요?
예, 위내시경 수술은 우리 국민들 거의 대부분 한두 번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죠? 관절 내시경은 위내시경 원리면은 꼭 같습니다. 위내시경이 이렇게 굽어지는 긴 그 내시경을 사람 속을 보고 간단한 조직 검사 정도의 수술을 할 수 있고, 꼭 수술이 필요하다면 다시 절개술을 통해서 수술을 해야 된다.
네.
그러면 그 관절 내시경은 아주 딱딱하고 볼펜 굵기의 그 내시경 기계를 아주 작은 절개를 통해서 관절 속에 넣을 수가 있고, 그러면 진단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차이점은 그 모니터를 통해서 그 잘 개발된 관절 내부를 수술할 수 있는 기계들을 가지고 수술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게 위내시경과의 차이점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관절 내시경은 진단뿐만 아니라 수술도 가능하다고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관절 내시경으로 수술이 가능한 관절이나 또 질환에는 어떤 게 있나요?
관절 내시경이 가능한 그 관절은 어느 정도의 공간이 확보된 관절은 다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초기에 개발된 관절경은 한 6mm 정도의 아주 굵은 그 내시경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관절이 무릎에 거의 국한되다시피 했어요. 근데 지금 상용화되어 있는 관절 내시경이 4mm짜리, 3mm짜리, 2mm짜리까지 나오기 때문에 아주 작은 관절인 손가락 관절부터 길고 깊게 들어있는 고관절, 엉덩이 관절의 관절까지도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하체에서는 발목 관절, 무릎 관절, 고관절이 다 수술이 가능하고, 상지에서는 손목 관절, 팔꿈치, 어깨 관절까지 수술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또 척추 수술에도 내시경으로 수술하는 경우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사이즈가 다양해서 여러 가지 치료가 가능하군요. 그럼 무릎 관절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수술이 많이 이루어지나요?
무릎 관절에서 가장 수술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은 무릎 속에 들어있는 반월판 연골에 대한 수술이죠. 무릎 수술의 내시경 수술의 거의 절반 이상이 아마 그 관절을 보호하는 반달 연골이 파열돼서 절제를 하거나 아니면 봉합을 하는 수술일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스포츠 손상에 따라서 인대가 파열됐을 때 그 파열된 인대를 제거를 하든지 아니면 재건을 하는 수술들, 그리고 관절 속에 들어있는 떠돌아다니는 관절 유리체를 제거하는 경우, 그리고 루마티스 관절을 같이 관절이 종창이 나고 부어올라서 아픈 경우에 활막을 절제하는 수술.
네.
한마디로 기존의 수술로 가능한 모든 수술이 내시경으로 가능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관절 내시경 수술을 많이 하는 이유가 있나요? 의학 기술이 요즘에 발달해서 굳이 내시경 수술을 하지 않아도 기존 절개술만으로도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예, 뭐 기존 수술법도 요즘 절개술이 굉장히 사이즈를 적게 절개를 함으로써 수술을 할 수도 있는 만큼 발전이 됐죠.
네.
그렇지만 내시경 수술은 기존 수술보다도 훨씬 적은 절개를 해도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례로 반월판 연골 수술을 예를 들면 5mm 정도의 작은 구멍을 무릎 속에 2개 내지 3개를 뚫으면 수술이 가능합니다. 수술 시간도 5분, 10분 정도로 아주 짧게 되고, 당연히 수술 시간이 짧으니까 조직 손상이 적을 것이고 통증도 적고 출혈도 적겠죠.
네. 네.
그리고 입원 기간이 줄어드니까 경비 부담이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일상으로의 복귀가 굉장히 빨라지는, 즉 시대적인 요구에 따라서 빨리 자기 직장으로 복귀하고자 하는데 부합되는 수술을 할 수 있고, 뭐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인공관절이 익숙해지려면 그 의사 선생님 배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장비가 굉장히 고가의 장비입니다.
네.
그리고 또 수술하는 술자의 능숙도에 따라서 결과가 좀 편차가 심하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아, 그렇군요. 회복 시간이 짧다는 장점이 있다고 해주셨습니다. 반월판 연골 수술에 대해서 아까 앞서서 말씀을 잠깐 해주셨는데요. 반월판 연골을 다쳐서 수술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반월판 연골 수술은 어떤 건가요?
반월판 연골 수술이 내시경 수술의 절반 정도를 차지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네.
반월판 연골은 비유를 하자면 우리 몸에 있는 스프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그 무릎 관절은 대퇴골이라는 큰 뼈와 밑을 받쳐주는 하퇴골이라는 뼈가 만나서 그 표면이 반짝반짝 빛나는 초자연골이 덮여 있어요.
네.
그 사이에 틈새에 들어있는 연골이 반월판 연골인데 모양이 반달 모양으로 생겼고, 그 틈새에 들어서 충격을 받아주는 역할을 하고 윤활유를 머금고 있으면서 관절이 딸지 않도록 윤활유를 도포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또 표면에는 각종 우리 감각을 느끼는 감각세포들이 분포되어 있어 가지고 보행을 하거나 달리기 할 때 원활하게 서로 협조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그 구조물입니다. 이게 이제 찢어지게 되면 가만히 두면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서 무릎이 기능을 잃게 되거든요. 그래서 젊은 시절에 연골이 파열되면 봉합을 해주는 것이 원칙이고, 봉합할 수 없을 만큼 훼손이 되었다면 빨리 제거를 해줘서 관절염 진행을 막을 수 있으면 막아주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법이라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럼 무릎 연골이 닳아서 관절염이 생겨도 관절 내시경이 가능한가요? 일반적으로 무릎 연골은 재생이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내시경을 통해서 연골 재생이 가능할까요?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 대해서도 요즘 그 내시경 수술을 많이 합니다.
네.
퇴행성 환자들이 가장 호소하는 주증상이 통증인데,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은 연골 조직이 떨어져 나오든지 아니면 퇴행성이 생기면 만들어지는 골극이라는 뼈바늘이 있는데 그것이 떨어져 나와서 자라면서 안에 내부를 자극해가지고 활액막염이라고 염증이 가득히 생깁니다.
네.
그러면 관절 안에 물이 만들어지고 통증이 생기니까 내시경을 통해서 뼈 조각을 드러내든지 활막을 정리를 잘해서 통증을 없애주게 주는 수술을 하고, 또 관절염이 더 이상 진행하지 않도록 주변을 정리해주는 수술을 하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연골을 재생시키는 그런 시술들을 하게 됩니다. 일례로 미세천공술이라고 연골이 결손된 부분에 그 뼈 속에 들어있는 연골 세포를 자극해서 새로 연골이 자라나게 하면 정상 연골은 아니지만 섬유화된 연골이 초자연골 비슷하게 생겨납니다.
네.
그러면 적당한 운동을 하면 관절염으로 진행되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젊은 나이에서 관절염이 일찍 생긴 경우에는 내시경 수술을 하면 가만두는 것보다는 월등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원장님, 이 연세 드신 분들 중에 내시경 수술을 한 후에 얼마 못 쓰고 다시 인공관절 수술을 하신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관절염이 생기면 꾹 참았다가 인공관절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어떤 게 맞는 건가요? 나이 드신 분들은 실제로 내시경 수술이 별로 효과가 없나요?
그 병원을 찾는 연세 드신 분들 중에서 과거에 내시경 수술을 하시고 이제는 관절이 마모되어서 인공관절 해야 된다는 그 진단을 하면 하나같이 하는 이야기가 내시경 수술은 효과가 없다. 네?
네.
내가 괜히 과거에 수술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적절하게 치료를 잘 하신 내시경 그 수술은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기준을 어떻게 잡느냐 하면 60세 정도의 나이를 기준을 잡는 게 좋습니다. 60세 이전에 관절염이 생긴 사람은 관절의 축을 다시 재정렬을 시키고 또 좀 전에 말씀시킨 연골을 재생하는 술식을 대해준다면 또 평생 동안 다른 수술 없이 자기 다리를 쓸 수 있는 경우도 생기고요.
네.
다만 60세 이후에 수술할 때에는 퇴행성 변화가 심하든지 아니면 광범위하게 그 관절염이 왔을 때는 수술하는 거는 신중해야 됩니다. 충분히 약물 치료를 하고 통증 치료를 한 다음에 수술을 시행을 고려해야 되지, 수술을 덜컥 하고 나면 그 후유증 때문에 금방 인공관절을 하는 그런 예가 생기게 되는 거죠.
네.
수술보다는 그 증세 치료를 좀 더 열심히 해보고 그래 치료하기를 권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이 퇴행성 관절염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서는 인대를 다쳐서 이 수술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인대를 다쳐도 이 내시경 수술이 가능한가요?
내시경 수술이 그 무릎 관절 치료에 도입된 부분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것이 인대 수술에 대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대는 무릎 속에 뼈와 뼈를 잡아주는 구조물인데, 그 중에서 우리가 수술을 했다 그러면 대부분 십자인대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겁니다.
네.
십자인대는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에 전방 십자인대 손상으로 그 인대를 새로 만들어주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 전방 십자인대가 무릎 속에 들어있는 위치가 아주 좁은 공간에 들어있고 또 짧고, 그래서 기존 수술로 수술을 하려면 절개술은 큰 대신에 수술을 효과적으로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그 내시경을 통해서 하면 최근에 그 의공학이 발달했기 때문에 기계들이 굉장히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인대를 만들어주면 재활 치료를 충분히 잘 거치게 되면 거의 자기 인대와 유사한 인대가 만들어집니다.
네.
충분한 재활 치료를 잘하게 됐을 때 스포츠 활동도 할 수가 있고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거의 없고 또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는 예를 방지를 할 수가 있죠.
알겠습니다. 원장님, 내시경 수술이 가능한 이 연골을 재생할 수 있는 치료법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뭐 사람들이 그 나이가 들면 연골이 떨어져 나가는 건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노화의 일종이기 때문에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는데 연골을 원상태로 돌리고자 하는 노력이 끊임없이 진행됐지만 만족할 만한 치료법은 사실은 없어요. 그 중에서 자기 연골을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 앞에서도 말씀드린 미세천공술, 그러니까 뼈가 노출된 부분에 뼈 구멍을 여러 개를 찔러주면 그 뼈 속에 들어있는 연골 세포가 자라나서 유사한 연골을 만드는 그런 기술이 있고, 또 무릎 속의 어떤 연골들도 중요 부분이 있고 다소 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중요 부분의 연골이 결손이 되었다면 좀 덜 중요한 부분에 연골과 뼈를 뽑아 올려서 중요한 부분을 이식해주는 자가 골연골 이식술, 그리고 또 연골 일부를 떼서 실험실에 보내면 세포를 증폭을 시킬 수가 있어요.
네.
그 증폭된 세포를 상업적으로 만들어진 그 섬유 조직이 있습니다. 거기에 묻혀서 관절 안에 넣어주면 우리 초자연골하고 유사한 연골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최근에 와서는 또 줄기세포를 이용한 연골을 만드는 그 시도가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지만 아직 일상에서 적용을 해서 좋은 효과를 낼 만한 치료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네요. 내시경으로 수술이 가능한 관절이 무릎 이외에 또 어디가 있을까요?
가장 시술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관절은 어깨 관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깨 관절은 잊혀진 관절이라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진단은 되고 병원 하는데 고칠 방법이 없었습니다. 왜냐? 기능적으로 기능 회복을 시킬 만한 수술 기술이 없었는 거죠. 그런데 어깨 관절의 연골이나 힘줄이 파열됐을 때 봉합을 하거나 치료를 해줄 수 있는 기계들이 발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바라만 보던 오십견, 어깨 탈구, 그리고 활막염, 그리고 회전근개 파열 이런 부분을 치료를 해서 기능 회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도 산업 현장에서 망치질을 오래 하든지 하면 팔꿈치 관절에 뼈 바늘이 생겨서 운동이 잘 안 됩니다.
네.
밥숟가락을 들어 올리기도 힘들 만큼 운동 제한이 생기는데, 그런 경우에도 내시경을 통해서 간단히 뼈 조각을 제거해주면 생활이 훨씬 편해집니다. 또 걸어 다닐 때 발목이 아파서 잘 못 걷는 분들 중에서 보면 끊어진 인대나 뼈 조각이 끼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도 내시경으로 수술을 하면 아주 만족해합니다.
내시경 수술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연세 드신 분들 중에 이 무릎 뒤쪽에 뭔가 불룩하게 만져지는 게 있는데 혹시 이건 암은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위험한 병인가요?
무릎에 혹이 생기면 누구나 불안해하죠.
네.
특히 무릎 뒤쪽에 그 살이 부드러운 부분인데 불룩 올라와서 만지면 땡땡한 경우도 있고 다소 좀 물렁물렁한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주사기로 뽑아보면 액체 성분이 나옵니다.
네.
베이커시 낭종이라는 병인데 애기들한테도 생기기도 하고 연세 많은 분들한테 생기기도 해요. 근데 애기들한테 생기는 경우는 관절에 질병 없이 생기는 병이고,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원발병소가 있습니다. 무릎 속에 원발병소가 있어서 관절 안에 관절액이 과하게 형성되고 그것이 갈 데가 없으니까 뒤쪽으로 풍선 마냥 뿔룩 올라오면서 그 덩어리를 형성하게 되는데, 신경을 압박하는 증세 말고는 큰 치료를 할 이유는 없어요. 과거에는 절개술을 통해서 제거를 하기도 했지만 제거를 하게 되면 상처 조직이 굵어지기 때문에 다리를 펼 때 통증이 따라옵니다.
네.
유사한 병으로 무릎 안쪽에 사이즈는 좀 더 적고 누르면 압통이 있는 병이 생기는데, 이 역시도 주사기로 빼내면 아주 맑은 관절액이 나와요. 결절종, 또 갱글리온이라는 말을 쓰는데, 주사기로 뽑아내고 스테로이드 주사약을 넣으면 아주 회복이 잘 되는 그런 병, 물혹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병원을 내원하셔서 치료받으면 된다고 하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베이커씨 낭종이 무릎 뒤쪽에 생기는 물혹이라면 무릎 앞쪽에 이렇게 불룩하게 만져지는 건 뭔가요?
외상을 받고 나서 종지뼈, 슬개골이라 그러죠. 앞쪽에 물혹이 생겨서 출렁출렁 하기도 하고 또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뻘겋게 감염돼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뒤에 생긴 베이커 낭종하고는 좀 다른 병으로 뼈와 힘줄 아니면 뼈와 피부 사이에 원활한 운동이 일어나도록 깔려있는 기름 주머니에 염증이 생긴 예입니다.
네.
그런 경우에 안쪽에 염증이 생겨서 오래 두면 고름이 생겨서 종창을 만드는 예도 있고, 그렇지 않고 보기만 싫어서 미용적인 목적으로 치료를 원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초기 치료는 주사기를 빼내고 압박을 하면 사라지는 예가 많고, 재발률이 제법 높기 때문에 자꾸 재발을 하면 수술을 통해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내시경으로 제거를 하면 흉터 없이 나을 수도 있고요.
네, 그렇군요. 원장님, 골괴사라는 병이 있나요? 이건 어떤 병인지 궁금한데요. 어떤 분이 통증이 너무 심해서 병원에 갔더니 MRI 촬영 결과 골괴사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요. 어떤 병인가요?
골괴사가 지금 정형외과 영역에서 진단에 MRI가 사용되면서 굉장히 진단율이 올라갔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까지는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질병의 일종인데, 뼛속으로 가는 혈관의 일부가 어떤 이유이든지 간에 막혀서 그 혈관이 먹이 살리는 뼈에 부종이 생기고 뼈가 썩어 들어가는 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대표적으로 잠수를 오래 하시는 분들한테서 생기는 병이고, 장기 이식, 콩팥을 이식하든지 아니면 간 이식을 한 다음에 면역 억제를 위해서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오랫동안 쓰게 됩니다. 그런 분들도 이 골괴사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리고 술을 오랫동안 장기간, 그러니까 좀 알코올 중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사용하신 분들한테 이 병이 생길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치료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경우는 관절염이나 아니면 악성 피부염이 있어서 약제를 장기간 사용하는 예도 생기고 있습니다.
네.
골괴사가 생기면 처음에는 증세가 없어요. 이제 MRI에서는 증세가 드러났지만 환자분은 모르고 있을 수가 있는데, 관절을 침범하게 되면 격심한 통증이 생기는 것이 특징이고, 치료는 내시경을 통해서 피가 통하지 않는 뼈를 감압시켜주면 증세 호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무서운 병이네요.
예.
무릎에 뼈 조각은 왜 생기는 건가요? 이 뼈 조각이 있어서 수술하신 분들도 있던데요. 나이에 상관없이 생기나요?
뼈 조각이 생기는 예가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고, 대표적인 것이 퇴행성 관절염에서 연골이 떨어져 나와서 관절액을 빨아먹으면서 자라서 생기는 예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또 골극이라고 뼈가 상하면 뼈바늘이 생기는데 그것도 떨어져서 자랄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좀 전에 말씀드린 혈관이 막히면서 죽어 떨어진 뼈가 자라서 떠돌아다니다가 그 관절 사이에 끼면 잠김 현상이 일어나면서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 경우죠. 뼈 조각에 대한 그 질병으로 생기는 경우는 관절을 싸고 있는 활막에 병이 들면 거기서 뼈조각을 만드는 또 어려운 병도 있어요.
네.
그래서 다 이제 어떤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아니면 MRI를 찍었는데 뼈 조각이 보인다 그러면 그 주변에 전문병원의 정형외과 선생님 방문해서 제거를 하는 것이 좋은 병인지 둬도 더 자라지 않는 건지 판단을 받으시고 치료를 하시는 걸 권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장님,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내시경 수술이 최근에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조기에 병을 치료한다면 후유증을 최소한 줄일 수가 있는데, 수술에 대한 단순한 부담감만 가지고 차일피일 미루시다가 병을 키우게 되면 후유증이 더 크게 됩니다. 주변에 전문 병원들이 아주 많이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험 많으신 전문의 선생님들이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자기 증세를 상의를 하시고 좋은 치료를 받아서 후유증 없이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관절 내시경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호규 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도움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이 시간에는 황석영 원장님 모시고 퇴행성 관절염의 약물 치료와 보조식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